민수기 육 장 일 절부터 십이 절 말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하여 그들에게 이르라. 남자나 여자가 특별한 서원, 곧 나실인의 서원을 하고 자기 몸을 구별하여 여호와께 드리려고 하면 포도주와 독주를 멀리하며 포도주로 된 초나 독주로 된 초를 마시지 말며 포도즙도 마시지 말며 생포도나 건포도도 먹지 말지니 자기 몸을 구별하는 모든 날 동안에는 포도나무 솟아는 씨나 껍질이라도 먹지 말지며 그 서원을 하고 구별하는 모든 날 동안은 삭도를 절대로 그의 머리에 대지 말 것이라. 자기 몸을 구별하여 여호와께 드리는 날이 차기까지 그는 거룩한즉 그의 머리털을 길게 자라게 할 것이며 자기의 몸을 구별하여 여호와께 드리는 모든 날 동안은 시체를 가까이 하지 말 것이요. 그의 부모 형제 자매가 죽은 때에라도 그로 말미암아 몸을 더럽히지 말 것이니 이는 자기의 몸을 구별하여 하나님께 드리는 표가 그의 머리에 있음이라. 자기의 몸을 구별하는 모든 날 동안 그는 여호와께 거룩한 자니라. 누가 갑자기 그 곁에서 죽어서 스스로 구별한 자의 머리를 더럽히면 그의 몸을 정결하게 하는 날에 머리를 밀 것이니 곧 일곱째 날에 밀 것이며 여덟째 날에 산비둘기 두 마리나 집비둘기 새끼 두 마리를 가지고 회막문에 와서 제사장에게 줄 것이요. 제사장은 그 하나를 속죄제물로 하나를 번제물로 드려서 그의 시체로 말미암아 얻은 죄를 속하고 또 그는 그날에 그의 머리를 성결하게 할 것이며 자기 몸을 구별하여 여호와께 드릴 날을 새로 정하고 일 년 된 수양을 가져다가 속건제물로 드릴지니라. 자기의 몸을 구별한 때에 그의 몸을 더럽혔은즉 지나간 기간은 무효니라. 아멘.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온전한 믿음으로 살기 원합니다. 우리 하나님 앞에 온전히 반응하며 우리 하나님 앞에 온전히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 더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그래서 오늘도 믿음 따라 헌신하며 살아가는 자 되어가기 원합니다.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우리를 택하여 주시고 또 그 택함을 통해 하나님 앞에 헌신하며 살아갈 수 있는 은혜를 주신 우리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 찬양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의 제목은 믿음의 헌신, 믿음의 헌신이라고 하는 말씀의 제목입니다. 우리가 이미 말씀을 읽어보셔서 아시겠지만 오늘 말씀은 나실인, 나실인에 대한 말씀입니다. 나실인은 히브리어로 나자르라고 말해서 온 말인데 그 뜻이 구별한 자, 헌신된 자라는 뜻으로 하나님께 거룩하게 헌신된 자들을 칭하는 말입니다. 우리에게 헌신이라고 하는 이 부분에 대한 말씀을 주신 이유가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는 대부분 우리가 무엇을 헌신할 때 어, 헌신한 내가 주체가 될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이렇게 헌신했기에 어, 주목을 하고 그래서 하지 않은 사람도 있는데 내가 이 정도 했으면 대단한 거 아니야? 라는 생각을 하지요. 그것을 잘 보여주는 사건이 바로 사도행전 오 장의 아나니아와 삽비라 사건일 것 같습니다. 그들이 재산을 팔아서 돈의 반을 드렸던, 얼마를 드렸던, 벌벌 떨면서 단돈 일 불도 드리지 못하는 사람들에 비하면 그 정도 했다면 참 대단한 헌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생각하는 이유가 있지요. 헌신의 주체가 바로 드리는 자, 곧 우리에게 맞춰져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의 제목 그대로 믿음의 헌신은 그렇지 않습니다. 믿음의 헌신에서의 주체는 헌신하는 자가 아니라 헌신을 받으시는 곧 우리 하나님이 바로 헌신의 주체이며, 그래서 우리의 마음대로 우리의 생각대로 드리는 것이 아니라 받으시는 분께 맞춰 드려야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정말 죽어라 헌신했다고 하더라도 그 헌신이 하나님의 방법, 하나님의 뜻대로 드려지지 않았다면 그 헌신은 헌신이 아닌 것입니다. 오늘 말씀은 우리 믿음의 사람들이 해야 되는 헌신이 어떤 것인지 함께 묵상하고 우리의 삶에 온전한 믿음의 헌신이 드려지는 삶이 되어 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또한 도전합니다. 믿음의 헌신. 첫 번째는 어, 본문의 일 절과 이 절입니다. 일 절 이 절. <clears throat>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하여 그들에게 이르라. 남자나 여자가 특별한 서원 곧 나실인의 서원을 하고 자기 몸을 구별하여 여호와께 드리려고 하면. 아멘. 어, 하나님께서는 구별되어 헌신하시는 나실인에 대한 말씀을 하시면서 남자나 여자나 특별한 서원 곧 나실인의 서원을 한 사람들에 대한 말씀이라며 말씀을 시작됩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보았던 말씀과 다른 것이 한 가지 있습니다. 지금까지 우리가 보았던 말씀은 남자들에 대한 말씀이었으며 그것도 일정 나이가 제한이 있었습니다. 군대로 섬기는 자들은 이십 세 이상이었고 레위인 가운데서도 제사장으로 섬기는 자들은 삼십 세 이상의 사람들로만 제한되어 있었었지요. 그런데 오늘 말씀은요, 분명하게 남자나 여자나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하고 계신지는 너무 분명해집니다. 헌신의 영역에서는, 곧 나실인으로 거룩하게 구별된 헌신의 영역에서는 남자나 여자나 혹은 어린 아이나 노인이나 할 것 없이 하나님의 모든 백성들이 헌신하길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나누고 싶은 첫 번째 믿음의 헌신은 모든 믿음의 사람들이 해야 되는 것으로, 저를 비롯한 우리 모든 믿음의 동역자들의 삶에 그 헌신의 자리로 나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도전합니다. 그렇다면 왜 우리가 왜 우리가 헌신의 자리로 나아가야 될까요? 우리가 헌신으로 나아가야 되는 분명한 이유가 있는데요. 그 헌신은 우리 하나님께 받은 감사와 은혜에 대한 반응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주신 은혜 때문에 헌신의 자리로 나아가는 것인데, 이 땅에 있는 사람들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로 살지 않는 사람은 단 한 사람도 없을 것입니다. 누가복음 십칠 장에서 예수님께서는 나병 환자 열 명을 고쳐주신 사건이 나옵니다. 당시 나병은 불치병에 가까운 병이었습니다. 그런 병을 예수님께서 고쳐주셨습니다. 그런데 그 다음 장면에서는 고침받은 열 명의 나병 환자 가운데 단 한 명만이 와서 예수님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그런데 이 부분에서 평소 예수님의 모습과는 좀 다른 말씀을 예수님께서 하시는데, 예수님께서 다른 고침받은 아홉 명은 어디 갔느냐라고 물으시면서 왜 넘어났는지 물으십니다. 이 모습이 평소 예수님의 모습과 다르다라고 하시, 말씀드리는 이유가 있습니다. 이 장면에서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었던 예수님이라면 예수님께서는 왜 굳이 감사하려 하느냐, 돌아가라, 그러면서 그 은혜를 증거하라 라고 했을 텐데, 예수님은 오히려 반대로 찾아오지 않은 사람을 찾으셨기 때문입니다. 왜일까? 무엇 때문일까? 은혜 앞에 반응, 은혜 앞에 감사, 은혜 앞에 헌신은 모든 사람들이 반응하며 나아가야 되는 분명한 은혜의 사건이기 때문입니다.
믿음의 동역자 여러분, 정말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고 있음을 고백하신다면, 정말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고 있음을 믿고 있다면, 남자나 여자나 어린아이나 노인이나 할 것 없이 나실인의 헌신을 하나님께서 받아주시는 것처럼 지금 내게 시간, 재정, 건강 그 무엇이 있든 없든 할 수 있는 대로 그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께 믿음의 헌신의 삶의 자리로 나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도전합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은혜로 사는 우리 삶의 모습입니다. 오늘 말씀에서 나눌 두 번째 믿음의 헌신은요, 어, 삼 절 말씀입니다. 삼 절 말씀 함께 좀 읽어볼까요? 삼 절입니다. 포도주와 독주를 멀리하며 포도주로 된 초나 독주로 된 초를 마시지 말며 포도즙도 마시지 말며 생포도나 건포도도 먹지 말지니. 아멘. <clears throat> 하나님께서는 헌신한 나실인들을 향해서요, 포도주와 독주를 멀리하라고 말씀합니다. 곧 금주를 명령하신 거지요. 하나님께서 나실인에게 금주를 명령하신 이유가 있지요. 신약의 말씀에서는 술과 성령이 대비되어서 설명하거나 도전하는 말씀이 나오는데, 그 이유는 술이나 성령이나 둘 다 사람을 끌고 가고 주도하는 힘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술에 취하면 사람들은 평소에 하지 않는 행동을 하기도 하고 평소에는 할 수 없었던 말들을 하기도 합니다. 동일하게요, 성령이 충만하게 되었을 때 사람들은 평소에 할 수 없는 행동을 하기도 하고 말들을 하기도 합니다. 그것이 가장 잘 들어있는 사건이 바로 사도행전 이 장과 삼 장에서 나타나는 오순절날 마가의 다락방에서 성령께서 임하신 사건이고, 그래서 사람들은 성령이 충만하게 된 사람들을 보면서 술에 취했다라고 평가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헌신된 나실인은 하나님과 그분의 말씀 외에는 그 어떤 것도 끌려가지 않도록 하기 위하여 술 취하지 말라라고 도전하신 겁니다. 근데 여기서 우리가 보아야 할 것은 단순하게 술에 취하지 말라라고 하신 정도가 아니라 그 이상의 것을 요구하시는데요. 우리가 조금 전에 읽었던 삼 절 말씀 후반부를 보시면 포도주만, 술만 먹지 말라라고 하신 것이 아니라 포도즙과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생포도와 건포도까지도 먹지 말라라고 말씀하십니다. 분명 술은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포도즙, 포도즙, 오늘로 얘기하면 포도주스 같은 포도즙이나 생포도, 건포도까지는 너무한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요, 그렇게 하신 이유가 있는데, 믿음의 헌신은 철저한 헌신, 완전한 헌신, 그 헌신이어야 되기 때문입니다.
구약 성경에서 포도나무에서 난 소산은 우리에게 즐거움을 주는 그런 것을 이야기 의미합니다. 그런데 그것까지도 금하면서 내가 하나님께 나 자신을 드리는 동안 나는 다른 어떤 것에도 나를 이끌리지 않도록 할 것이고 오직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영에만 이끌려 살아가겠다, 섬기겠다, 그리고 하나님만 따르겠다라고 하는 의미로 그 어떤 것도 즐거움으로 삼지 않고 오직 하나님으로만 즐거움을 살겠습니다 라고 하는 그 결단이 포도주까지가 아니, 포도주를 넘어서 생포도까지도 먹지 않겠다라는 겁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철저하게 하나님의 이끌림을 받아야 하고 하나님으로만 기뻐하시는 삶을 살겠다는 헌신이 바로 포도주 정도가 아니라 생포도나 건포도까지 먹지 않겠다라고 말하는 거지요. 우리나라 말에요, 그런 말 있잖아요. 앉으면 눕고 싶고 누우면 자고 싶다. 이것을 그대로 우리에게 적용해 본다면, 오늘 말씀에 적용해 본다면 우리의 삶의 처음 헌신은 철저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 헌신에 아주 조금씩 양보하고 조금씩 타협하게 되면 어느 순간 내가 정말 헌신한 사람이었는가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타락하고 무너지게 됩니다. 그래서 헌신한다면 그 어떤 것도 타협하지 않으며 양보하지 않겠다고 하는 영적 결단이 있어야 됩니다. 도전하기는 그 결단으로 한결같이 헌신에 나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도전합니다. 오늘 말씀 나누고 싶은 세 번째 믿음의 헌신 하나 더 있는데요. 짧게 좀 나눠볼게요. 오 절 말씀 함께 좀 읽어볼까요? 오 절입니다. 함께 읽지요. 그 서원을 하고 구별하는 모든 날 동안은 삭도를 절대로 그의 머리에 대지 말 것이라. 자기 몸을 구별하여 여호와께 드리는 날이 차기까지 그는 거룩한즉 그의 머리털을 길게 자라게 할 것이며. 아멘. <clears throat> 나실인이 되면 삭도를 머리에 대지 말고 손질하지 말고 머리를 길게 함으로 구별하게 하라 라고 말합니다. 어, 사실 당시에요, 머리를 길게 한다는 것은 어디에 있든지 티가 확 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럼 사람들이 그를 보면서 아, 저 사람은 헌신한 나실인이구나 라고 알아보기도 하지만 스스로도 내가 헌신된 나실인이를 구별하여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말씀에서 나누고 싶은 세 번째 믿음의 헌신은 스스로 삶을 구별하라라는 것입니다. 스스로 삶을 구별하라. 그리고 그 스스로 구별된 삶으로 믿음의 헌신을 지켜갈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사실 이 부분을 어떻게 생각하면 그럼 답답해서 어떻게 삽니까? 라고 할 수 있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스스로 내가 나실임을 드러내는 것은 내가 나의 믿음의 헌신을 가장 완전히 지킬 수 있는 방법입니다. 아주 간단하게요. 큰 십자가 목걸이를 하고 직장에 가고 학교에 가고 식당과 마트를 간다면 어떠실까요? 답답하겠죠. 힘들겠죠. 그러나 그 답답함이 나를 지키는 가장 좋은 영적 방패이며 파수꾼입니다. 믿음의 동역자 여러분, 스스로를 구별함으로 구별된 믿음의 헌신의 삶을 사시길 도전합니다. 그래서 이 시간 이렇게 기도하고 싶습니다. 하나님, 주의 은혜를 아는 자로, 그리고 주의 은혜로 사는 자로 온전한 믿음의 헌신을 살아가는 자 되어가게 하여 주옵시고, 또한 그를 통해서 또한 그를 통해서 믿음의 헌신의 열매를 맺는 자 되게 하여 주옵소서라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할까요? 하나님, 오늘 주셨던 말씀 붙들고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아버지, 오늘 주셨던 말씀 그대로 살아가는 자 되어가기를 원하오니 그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그 수모의 은혜가 우리에게 증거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고, 내가 온전한 믿음의 헌신으로 살아가는 자 되기 원합니다. 하나님, 온전한 믿음의 헌신의 삶을 살아가고 싶습니다. 그러기 위하여 내 마음 내 생각대로가 아니라 주의 은혜를 기억하며 나아가는 자 되게 하시고, 그래서 하나님 믿음의 헌신을 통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수 있는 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믿음의 동역자 여러분, 우리의 삶의 온전한 헌신으로, 아니 믿음의 헌신으로 그분을 기쁘시게 하며 또 기쁘시게 함을 통한 영광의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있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선포하고 삶의 자리로 또 기도의 자리에 나아가지요. 함께 선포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아멘. 승리하십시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